얘 사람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잘못.
<laughs> 엠, 에미넴.
<laughs> 자, 죽여라, 골렘.
오, 움직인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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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기억해야 되는데. 님들아, 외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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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요?
좀,
아, 씨발, 벌써 까먹었어. <laughs>
나도, 나도 까먹었네?
네.
아니야, 에이, 이게 길이 너무 어려우니까 이런 보여줄 거야.
어, 죽었어.
보여줘, 길을. 안 보여줘? 여기였냐, 여기였냐?
좀 더, 아- 어, 거기, 거기, 거기네.
아래로 내려가야 됐나? 여기서 한 칸 더 가야 됐나?
한 칸 더 가야지.
아, 잘 시간이냐고, 지금이.
아니, 한 칸 더 가야 된다니까.
망했어. 이제 골렘 찬스도 없을 거 아니야. 골렘님, 오!
어, 계신다.
<laughs> 움직여라, 골렘. 자, 여기서, 자, 기억해줘요. 하나, 둘, 셋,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많이 가네. 일곱, 어, 여섯, 아, 도망갈까?
찢어 찍어준 다음에 빨간 선으로 끄면 돼.
아! 빨리 그거!
<laughs>
<laughs> 빨리 그거 뭐해? <laughs> 빨리.
<laughs> 야, 골렘 찬스 한 번 더 하자.
잠깐만, 아니야. 일단, 일단 해봐. 여기서, 하나, 둘.
중앙으로 일곱. 어, 이모병.
자, 자, 여러분, 그려, 자, 그리기 시간이에요. 즐거운. 그려.
네, 그런 건 없어요.
그려, 제발. 그려줘. 해줘. 아니, 이게 뭐라고 삼퇴를 하고 있냐고.
아니, 너무 어렵게 만들었어, 이거.
해줘, 해줘. 지금 시작. 고! 오케이. 자, 다, 다 그렸지?
이요?
용우가 그렸지?
에?
그리고 있다, 용욱이 지금.
나, 나 몇, 몇 발자국 갔는지만 다, 다 썼거든.
어. 오케이. 용우가 넌 그렸지? 용우가?
아,
용우?
근데 이거 틀리, 근데 이거, 그 덜컹하는 소리 기준으로 쓴 거라서 틀릴 수도 있어.
네. 용우가 다 그렸지?
아니, 그랬겠냐고?
아니, 미친. <laughs> 어떻게 아무도 안 그릴 수가 있어.
아니, 난 쓰고 있었다니까.
<laughs>
근데 어느 방향으로 간지 모르겠어.
네.
숫자 무서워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방향 내가 대강 기억할게. 여기서부터 시작이었나? 사실 시작 지점도 못 찾겠구나, 나는. 여기였니?
어, 나도, 나도 그래.
여기였나? 여기였다.
어, 중앙으로 일곱 걸음.
몇 발자국? 자, 여기서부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기다려봐.
그 골렘, 골렘 걸음걸이 기준이라서 네 걸음걸이랑 다른가 보다, 야.
아니, 골렘이 나보다 걸음걸이가 짧, 짧다고? 괜찮아, 괜찮아, 용우가. 지금, 지금, 지금 하면 돼. 자, 용우가 그려. <laughs> 그려, 빨리.
아니, 아직 지금 준비가 안 되는데, 그리라고 하면. <laughs>
그려! 오케이, 꺾었어. 봤지? 봤지? 꺾은 거?
기다려봐, 개새끼야. 저 이제 편집키 눌러놨는데 <laughs> 너무 많이 갔잖아.
이제 뒤에라도 그려봐. 내가 앞에는 적당히 때려 맞춰서 가볼게.
근데 이거 소리랑 걸음걸이 수랑 다른데?
네. 아니, 골렘 만든 사람이 하자가 있네. 자, 천천히. 자.
응. 응.
자.
<laughs>
아니, 시작 지점이 여기가 아니. 자, 용우가 그려.
아니, 기다려봐, 좀.
너 뭐 얼마나 줄까, 시간?
그냥 내가 하라 할 때 해.
너가 희망이야, 용우가.
한평생이 지난 후.
해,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가, 간다?
어, 타임, 타임, 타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뭐라고.
오케이, 오케이. 고고.
오, let's go. 뭐라고 굉장히 떨리네요.
알아? 아, 펜을 안 눌러놨네.
아니, 미치.
<laughs> 알았니? 펜 눌러둔 줄 알았는데 사진이 움직이네. 예. 아니야, 이쯤 했으면 슬슬 눈으로 익힐 때 안 됐냐?
잠깐만, 한번 해볼게.
<laughs> 이거 낀 건데.
여기서부터.
아니, 왜, 왜 넘어지는 거야?
<laughs> 아니, 저기서부터 시작하는, 아니, 잠깐만. 나 용우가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너 영웅 만들려고 내가 이러는 거 알지, 일부러? 미치겠네. 아니, 세 명이서 합치면은 그래도 아이큐가 삼백은 넘을 텐데.
어,
뇌가 반의 운에 포함해서 여섯 짝인데.
어, 너무 힘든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제, 이제 반했어, 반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걸 보면서 저걸 따라 그리려는 게 너무 힘들어.
아니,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좋았어, 완벽해.
아니, 아니, 내가 따로 놀고 있잖아, 씨발.
좋았어, 완벽해. 해보자. 자, 해봐, 용우가.
다시.
자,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여기?
아니, 나 세 걸음 가는 거 맞지 않니?
여기서부터죠.
한, 한 더. 가고 또 가고?
여기까지.
여기서 올라가는 거였나?
뭐해? 내려가는 걸로 기억하는데?
몰라. 제대로 안 봤어.
아, 이년아, 지금 잘 때야. 아니, 오징어 게임 그거 같네. 그거 다리 건너는 거, 경마. 아!
아니, 진짜 화면이 너무 어두워.
네, 괜찮아.
<laughs> 존나 안 보이네, 진짜.
자, 발기 키워. 발기 키웠지? 한다?
간다?
좀 안 읽, 읽히면 안 되냐?
그냥 한번 해보자.
나 일단 틀어봐, 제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 확실해요.
일단, 네 칸 가는 거였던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네 칸이지?
어허.
하나, 둘, 셋, 네 칸.
어, 밑으로도, 거, 거기 포함해서 돼.
여기, 여기까지 가는 걸 거야, 내가 알기로는.
그래서 여- 오른쪽으로 두 번,
그렇지.
위로 한 번,
그 다음에 여기 지그재그로 가야 될걸?
위, 위로 한 번, 오른쪽 한 번, 위로 한 번, 오른쪽으로 세 번 가고, 음,
이렇게. 위로 쭉 가, 위로 쭉 가는 걸걸?
거기서 한 번 더 가야지.
아, 그래? 아, 잠깐만, 내가 한 번 더 가야 되냐? 나 잘 모르겠어, 사실.
아니, 오른쪽으로 지금 몇 번 가는데?
세, 세 번 가는데?
그래? 아, 그럼 위로 올라가야 돼.
아, 아, 아.
위로 그냥 쭉 가면 돼. 쭉 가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걸 거야.
쭉 간 다음에 네 번 움직이고, 세 번, 세 번.
아, 네 번 아니잖아.
죄송.
<laughs>
그 세 번 가고 밑으로 올라온 수만큼 갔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돼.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
두 번 오른쪽 가고, 지그재그로 가고,
셋.
올라가고, 세 번 가고,
나 이빨 좀 닦고 올게.
세 번 맞지? 두 번 아니지?
어허.
아까 세 번 가지 않았냐? 아까 네 번 갔나?
아까 네 번 갔잖아.
그래.
그 다음에 올라갔던 칸만큼 내려가요. 그렇지. 이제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돼.
아, 했어! 했어! 오! 했어! 해냈어! 오! 우리가 했어! 너와 내가 힘을 맞춰서 했어! 해버렸어! <laughs>
씨발. 이- 하나씩 하나씩 점으로 점점점점 찍어가지고 이지랄 해야 한다니.
고양이의 의견을 이렇게 무시해도 될까, 우리가?
아이가 감히 인간한테 값.
별거 없는데? 여기도 근데. 아! 아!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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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물 떠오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던 거지?
아!
이걸 이렇게 나온다고.
아! 아이, 어씨, 어씨.
아니, 나 물 마시고 오는 동안 재밌는 거 놓친 것 같은데, 지금?
아, 잠깐만, 아, 어,
다시 보기를 이용하라고 됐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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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아, 아, 씨, 아, 무릎 박았어. 아, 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려면 여름 돼야 될 텐데.
일부가 유튜브에 올려주겠지?
아, 나 도망가야 되니?
됐다.
아우, 씨, 나 이런 거 싫어. 어? 와, 엔딩!